어묵이 딱 생각나는 계절. 부들부들 윤기 촤르르. 대한민국 한식대가 박미란이 만들면 어묵도 차원이 다르다. 손맛이 다르다. 박미란 명장의 손맛 어묵.
밀가루가 전혀 없습니다. 손맛 어묵은 울진 대게와 현미로 재료 본연의 맛을 맛있게 빚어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길쭉하고 두툼한 건강 어묵. 조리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나 오케이. 밀가루 절대 NO. 현미로 빚어 더 맛있는 어묵. 여기에 신선한 울진 대게까지. 박미란 명장의 한식 노하우를 고스란히 담아 하나하나 정성껏 빚어낸 명품 어묵.
와, 어쩜 어묵이 이렇게 두툼하고 맛있어요? 대게에 현미까지? 대박!
잠깐, 손맛 어묵 한 팩 무려 6개 체험 찬스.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내신 돈 다 돌려드립니다. 울진 대게까지 더한 어묵이니까 출출할 때 영양 간식으로 캠핑, 등산, 사무실, 집에서도 바로 쏙 먹는 프리미엄 손맛 어묵.
어묵도 다 같은 어묵이 아닙니다. 손맛 어묵은 현미와 대게를 넣어 수제로 만든 어묵이라 정말 맛있고 풍미가 다릅니다. 누구나 쉽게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손맛이 다르다. 박미란 명장의 손맛 어묵. 어묵 한 봉에 6개씩 총 9봉, 무려 54개. 거기에 비법 어묵 수프 9봉까지 총 63종이 단돈 39,900원, 39,900원.
한 봉 6개 다 드셔보시고 맛이 없으시면 내신 돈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대한민국 한식 대가의 손맛 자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데워 먹고 살짝 구워만 먹어도 Good! 어묵 육수팩까지 드리니까 뜨끈한 어묵탕도 손쉽게 오케이! 된장찌개에 어묵만 넣으면 육즙 가득 어묵 된장찌개! 라면에 어묵 넣어 더 맛있게! 떡볶이에 어묵은 절대 빠질 수 없죠!
대게가 들어가서 역시 다르네요. 손맛 어묵은 밀가루가 없으니까 속이 정말 편하고 부담이 없어요.
대한민국 한식대가는 격이 다르다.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 일본 오스카 엑스포 출품, 수많은 수상 이력에 빛나는 대한민국 한식대가 박미란.
한식 대가 이름 걸고 직접 빚어낸 박미란 명장의 손맛 어묵.
집에서 출출할 때 뭘 먹을지 고민 많으셨죠? 이젠 손맛 어묵 하나면 그냥 드셔도 정말 맛있고요. 어떤 요리에 더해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밀가루 완전 제로! 현미로 만든 어묵이니까 소화 잘 되고 속도 편하게. 대게의 진한 감칠맛으로 더 맛있는 어묵. 캠핑, 등산, 사무실, 집에서도 출출할 때 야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맛 어묵. 뜨끈한 어묵탕 한 그릇이면 몸이 살살 녹는 기분.
현미로 만든 어묵이라 소화도 잘 되고 너무 좋죠.
보들보들 부드럽고 탱탱한 수제 어묵. 어묵 한 봉에 6개씩 총 9봉, 무려 54개. 거기에 비법 어묵 수프 9봉까지 총 63종이 단돈 39,900원, 39,900원. 한 팩 6개는 그냥 먹어보는 대박 체험분. 한 개 아닌 6개 모두 다 드셔보시고 맛이 없다면, 양이 적다면 100% 반품 환불 보장. 뜨끈뜨끈 어묵 우동도 제격. 밀가루 전혀 없는 어묵 볶음. 이야, 맛있겠네요. 기름 두른 팬에 구우면 겉바속전.
역시 어묵도 명장이 만들어서 확실히 다르고 믿음이 가요.
HACCP 인증으로 더 안심. 어묵도 명장이 만들면 다릅니다. 명장의 손맛이니까 박미란 명장의 손맛 어묵. 어묵 한 봉에 6개씩 총 9봉, 무려 54개. 거기에 비법 어묵 수프 9봉까지 총 63종이 단돈 39,900원, 39,900원. 드셔보시고 맛없으면 내신 돈 다 돌려드립니다.
조리는 간단하게, 손맛은 깊게. 대한민국 한식 대가가 만든 어묵의 맛은 확실히 다릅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드셔보세요.